언어는 단순히 단어들의 나열이 아니라 더 작은 의미 단위인 형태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형태소는 단어를 구성하는 가장 작은 의미의 조각으로 예를 들어 학생들은 학생과 복수를 나타내는 들이라는 형태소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이런 단위를 분석하면 언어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연구자들은 단어를 넘어서 형태소 단위로 토크나이징하는 방식을 발전시켰습니다. 이는 특히 다양한 언어의 특성을 반영하는 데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. 영어나 불어처럼 비교적 단순한 구조의 언어에서는 단어 단위 토크나이징이 어느 정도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한국어나 일본어, 터키어처럼 어미와 접사가 풍부하게 결합되는 언어에서는 문제가 심각했습니다. 하나의 단어가 길고 복잡한 의미를 담을 수 있어 단어 단위로만 나누면 수많은 변형을 처리하지 못했습니다. 같은 뿌리에서 파생된 단어들이 흩어지고 의미적 연결성이 약해지는 문제가 생겼습니다. 형태소 분석기는 단어를 더 작은 의미 단위로 나누고 품사와 문법 정보를 함께 제공합니다. 예를 들어 먹었습니다라는 단어는 먹이라는 동사어근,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것, 존칭을 의미하는 습니다로 분석됩니다. 이렇게 세밀하게 쪼개면 언어의 문법 구조가 더 잘 드러나고 기계 학습 모델이 더 정교한 의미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단순히 단어를 나누는 수준을 넘어 언어의 뼈대를 학습하는 과정이었습니다. 형태소 분석은 언어별 특성을 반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. 한국어처럼 교착어에서는 어근과 조사, 어미가 어떻게 결합되는지를 정확히 이해할 수 있었고, 일본어나 핀란드어에서도 복잡한 단어 변화를 효과적으로 다룰 수 있었습니다. 덕분에 기계 번역, 검색, 질의응답 시스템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. 언어의 다양성과 복잡성을 인정하고 그 특성을 반영한 맞춤형 접근이 가능해진 것입니다. 그러나 형태소 분석에도 어려움은 있었습니다. 언어학적 규칙을 모두 반영하려면 분석기가 지나치게 복잡해졌습니다. 같은 단어라도 문맥에 따라 분석이 달라질 수 있어 완벽한 일관성을 유지하기도 어려웠습니다. 또한 언어마다 구조가 달라 공통의 표준을 세우는 것도 힘들었습니다. 이런 이유로 형태소 분석은 강력하지만 무겁고 범용성보다 특정 언어 맞춤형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 한계는 차후 더 단순하면서도 유연한 토크나이징 기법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. 형태소 분석은 언어의 뼈대를 드러내며 자연어 처리의 깊이를 확장했습니다. 하지만 언어마다 맞춤 규칙을 만들어야 했고 범용적 활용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연구자들은 언어별 규칙에 덜 의존하면서도 단어를 더 유연하게 다룰 수 있는 방식을 찾게 되었습니다. 그 결과 subword 토크나이징이 널리 퍼지며 형태소 분석의 장점과 단어 기반 접근의 간결함을 연결하는 다리가 되었습니다. 이 과정은 곧 맥락적 임베딩으로 이어지는 중요한 중간 단계가 되었습니다.